안녕하세요. 분양권 알려주는 누나 리치꼬르꼬입니다. 오늘은 더샵 링크시티 다음으로 많은 인기를 갖고 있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단지입니다. 경전철 동호역 앞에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좋아하냐면요, 출퇴근하고 학교 다닐 때 직주근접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건데 동호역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백일동 같은 경우는 1분 컷, 그냥 나오자마자 동호역. 그래서 이걸 타고 회룡역에서 서울로 가는 1호선을 갈아타신다거나 수도권을 이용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바로 앞에 보시다시피 부용천이 있거든요. 지금 사람들 뛰어다니는 거 보이시죠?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여기 지금 이 부용천을 뛰는 거죠.
이 아파트 지금은 뭐 어떤 단계에 있는 거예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은 의정부 금호동 369-1번지에 있고요. 전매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27년 12월 달에 입주기 때문에 현재 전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세대수는 656세대로 주차 공간이 굉장히 특히 넉넉하다는 점이 장점이 있어요. 945대를 세울 수 있게 1.45배 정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단지에 비해서 굉장히 주차를 넉넉하게 할 수 있죠. 요새 한 집에 차 두 대씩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의정부의 신축 아파트 투자적 가치도 좀 사실 있어야 되잖아요.
아, 당연하죠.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있어서 제가 여기에 나온 거예요. 최저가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6억 5천 정도 시작을 하고 있고요. 프리미엄이 마피 1000부터 지금 한두 개 정도 남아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주변 시세 봤을 때 지금 탑석 센트럴자이가 6억 9천 정도 하고 있고, 뭐 나리백시티 같은 경우도 아마 6억 후반 정도부터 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6억 5천부터 시작하고 있다는 거는 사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는 시세 차익이 있다는 거죠. 근데 입주는 27년 12월 달이야. 신축 아파트인데 탑석 센트럴자이보다도 훨씬 싸. 해볼만 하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구축밭에 신축이 들어오는 거예요. 금호동에 네이버 부동산으로 이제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연식 10년 이하로 검색해 보시면 제로예요. 0이에요. 얘만 신축이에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다 지어지고 나면 너무 오고 싶겠죠.
구축밭의 신축 이거 강조하시잖아요.
네네네네.
그게 진짜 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데 일조를 많이 하나요?
당연히 일조를 하죠. 왜냐면은 다 지어주고 나잖아요. 여기 구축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오고 싶어하는 동경의 대상이 아파트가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아파트가 금호동 시세를 다 리딩할 거예요. 얘가 올라야 나머지도 오를 거예요. 그럼 결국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여기 가고 싶겠죠. 심지어 지금 서울 구축 같은 거 20평대도 지금 6억 7억 하거든요. 굳이 서울 변두리 뭐 노원구 도봉구 같은 데에서 구축에 비좁은 데에서 사는 것보다 이렇게 인프라 잘 돼 있는 아파트에서 사는 게 훨씬 낫죠.
자동차 밀고 뭐 이렇게 할 일도 없고
아, 그렇죠. 우리 또 얘기하잖아요. 그 지하 주차장 얼마나 환상적인가요? 이렇게 눈 온 날 내 차가 망가질 일이 없어요. 그런데다 주차 세대도 넉넉하니까 구축에 살 때 차 밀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인프라도 되게 좋거든요. 반경 1.6km 안에 의정부 신세계백화점, 홈플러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동호역 바로 옆에 의정부 찐 거주민만 아는 동호역 상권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맛집이 많은 곳으로 모든 인프라가 갇혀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는 거죠.
로컬 상권과 그쪽 메이저 상권 전부 다 누릴 수 있는 게.
아, 그렇죠. 우리 피디님 역시 뭔가를 아십니다. 로컬 상권과 메이저 상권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단지다.
바로 앞에 단지 앞에 나와서 보고 있는데 필로티 이 높이 자체가 굉장히 높네요. 펜스가 쳐져 있는데도 필로티가 올라와 있고요. 이 저층도 마찬가지로 view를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84A 타입이 창호 설계 변경을 했어요. 이면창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 이면창 두 개가 다 크게 만들어져요. 개방감이랑 채광을 극대화했다고 보시면 돼요. 84A 타입이 특히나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한 10층까지 올라왔네요, 지금. 가까이 와서 한번 이 현장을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프리미엄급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호국로 도로가 바로 붙어 있어서 서울이랑 수도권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하다. 30분, 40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오늘 한번 다시 나온 거는 공사 현장이 어떻게 잘 돼가고 있는지 한번 보러 나왔던 거고요. 지금 가격적인 면에서 주변 신축 아파트 대단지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한 상태예요. 그런데다가 마이너스 프리미엄 있는 것들도 지금 몇 개 있으니까 신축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갈아타기를 하실 분들은 연락을 바로 주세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바로 주변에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있기는 한데 동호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붙어 있지는 않고 여기 이 다리를 건너서 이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도 정말 가까이 있기는 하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6억 5천에서 8억 3천 정도 하고 있고요. 108에서 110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세가 8억 3천에서 9억 정도까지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게 마피에서 무피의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링크시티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이제 1억이거든요. 그럼 얘네들도 이제 흐름이 같이 또 올 거예요. 이게 갭매기는 반드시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시면 프리미엄 없이 그냥 정말 싸게 살 수 있다. 지금 클라시엘 같은 경우에는 외지에서도 문의가 지금 계속 아름아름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 현지인 분들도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매물이 제가 지금 현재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셔라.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매물을 보시고 선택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그런 거지. 의정부 사람들은 이게 미쳤다고 의정부를 7억 8억에 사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신축에서 한번 살아본 사람들은 구축 이제 못 살거든요. 어차피 내가 내 공간에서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지금 한다고 하시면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이런 신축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단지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가격 자체가 수도권의 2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84 타입이면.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84 타입이 18억 20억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강북권도 신축은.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억 뺀 금액 6억 5천 7억 정도 하니까 얼마나 싸냐고요. 서울만 볼 필요는 없다.
직주근접 좋은 신축 아파트, 수도권 아파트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같은 경우에 비규제 지역 의정부 같은 경우에는 감정평가에 70%까지 대출이 지금 돼요. 아직 규제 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네가 만약에 감정평가가 8억이 나온다 하면 5억 6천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니까 내가 6억 5천에 사면 거의 뭐 1억 미만에 이 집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이 기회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노멀한 가격은 사실은 한 84A 타입으로 제일 좋은 것들이 7억 정도는 하기는 해요. 그러면 5억 6천 대출 받는다고 하면 그래도 한 1억 5천 있으면 사는 거잖아요. 부부 합산 7천에서 8천이면은 충분히 나오거든요, 대출은. 그런 것까지 상담이 가능하니까 부동산 대책이 나오기 전에 빠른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오늘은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신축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수도권 신축 아파트 실거주나 아니면 투자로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아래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분양권 알려주는 누나 리치꼬르꼬였습니다.